25일 두산중공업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원전 수주 기대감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25일 종가는 3150원 상승한 25,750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주가는 1월 4일에 13,900원에 비해 85%가량 오른 수준입니다. 두산중공업은 해외 원전 수주 및 한빛 5호기 발전 재개 기대감에 투자 심리가 크게 호전됐습니다. 연말이나 내년 초 수조원 규모 해외 원전 사업 계약이 있을 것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의 분기별 실적은 상당 기간 적자를 면치 못했습니다. 올해부터 분기별 순이익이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4,501억 원의 흑자를 나타냈습니다. 두산중공업의 최대 주주는 두산으로 지분 47.89%를 갖고 있습니다. 두산의 최대 주주는 박정원 그룹 회장입니다. 두산중공업은 외국인의 비중이 9.48%, 소액주주 비중이 45%에 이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